반갑습니다. 제가 뭐 인사말까지는 아니고요. 네, 저도 지금 제주도에서 한 일 년 살아본 적 있거든요. 네, 그런데 여기 이음마루는 사실 처음이어서 이렇게 예쁜 공간에 이렇게 자리를 마련해 주실 줄 몰랐는데, 네, 이렇게 저희 부족한 실천을 또 소개할 수 있는 자리를 또 이렇게 마련해 주셔서 네, 감사하다는 말씀으로 네, 저는 인사를 대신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김정욱 관장님께서 말씀해 주시겠는데 저희, 어, 센터는 이 년 정도 됐어요. 그리고 지금은 주간 이용시설이라고 이제 명칭이 바뀌었는데, 어, 저희는 원래는 주간 보호시설로, 어, 이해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저희는 일곱 명의 직원이 있고요. 어, 저희 지금 두 명의 직원이 오지 못했어요. 그래서 저희 다섯 명만 오늘은 참석을 했습니다. 다 왔으면 좋았을 텐데 다 오지 않아서 저희도 일박 이일 연수 원래 하고 싶었는데 다섯 명 오다 보니까 오늘 아침 비행기로 와가지고 지금 저녁 비행기로 돌아가는 일정으로 했어요. 그래서 제가 직원들한테 사실 아침 일찍 일곱 시 반 비행기 탔거든요. 근데 피곤할 텐데 제가 회도 사줄게, <laughs> 고기도 사줄게, 예쁜 카페도 가자 이렇게 꼬시다 보니까 점심 때 저희가 횟집 갔다가 카페 갔다가 그래도 여기 한 시 반쯤 도착하면 여유롭겠지 했는데 조금 여유롭지 않았던 것 같아요. 네. 아까 이렇게 책에 사인도 말씀하셨는데 아, 사인 솜씨가 없어가지고 네, 제가 인사만 <laughs> 대신 네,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희는 노원에 있습니다. 서울시 노원에 있고요. 네. 네, 저는 아름드리 꿈터에서 처음 센터장을 맡게 된, 네, 이제 처음 이제 센터장을 맡아서 아직도 좀 허우적거리는, 네, 그런 <laughs> 네, 사회복지사입니다. 제가 작년에 그 피씨티라고 해서 사람 중심 생각 트레이너 과정을 걸쳐서 저희는 사람 중심 실천을 하겠다라고 좀 마음을 먹고 그 공부까지 좀 하게 어, 돼서 좀 실천을 조금 다지는, 어, 과정이 있습니다. 저는 이천이십삼 년 일월에 장애인 주간보호로 오게 됐습니다. 그때는 주간보호였어요. 저도 장애인복지관에서 한 십오 년 정도 근무를 했는데 갑자기 이제 주간보호로 간다고 하니까 주변에 많은 분들이 어, 왜 거기 가? 너는 운영팀도 하고 사업팀도 했는데 조금 더 큰 조직에서 이렇게 승진도 하고 이렇게 가지 굳이 왜 주간보호로 가? 거기 되게 어려운데 이런 얘기를 많이 하셨어요. 특별히 이제 저한테 이야기하신 거는 채용이 어렵다. 아마 일 년 내내 채용할 걸 이 얘기를 제일 많이 하셨고요. 두 번째는 어, 이게 이렇게 타도 되나? 주로는 묻고 뜯기고 맞고 뭐 이렇게 싸고 <laughs> 그리고 부서지는 이야기들을 진짜 많이 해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이걸 준비하면서 굉장히 많은 꿈을, 악몽을 또 꿨던 네, 기억이 있습니다. 어디로 가야 될지가 너무 많이 고민이 됐는데요. 어, 저는 사람 중심 생각이라고 하는 실천이 저는 평소에도 굉장히 마음에 어, 있었어요. 그리고 복지관에서도 이걸 위해서 많이, 어, 공부를 좀 했었는데요. 저는 사람 중심 생각이 왜 좋았냐면, 어, 그냥 서비스 제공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이 소속될 수 있는 사람과의 관계 그리고 장소, 역할을 만들어주는 것으로 이어진다라는 부분에서 너무, 어, 매력이 있다라고 생각을 했었고요.
또 사람 중심 생각이라는 것이 이제 단순히 좋은, 어, 마음을 가지는 것이 아니라 각기 다른, 어, 개인들의 관심사와 또 욕구 그리고 선호를 지역사회 곳곳의 삶의 장면에 좀 자연스럽게 노, 어, 녹여내는 그 과정이 저는 굉장히 감동스러웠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저희 조직이 이제 사람 중심 실천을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네, 하게 됐어요. 그래서 저희는, 어, 아까 전에 저희 센터의 미션도 잠깐 소개해 주셨는데 지역사회와 동행한다라는 개념이 단순히 지역사회에 나간다라는 개념이 아니라 당사자의 관계망을 다양하고 또 폭넓게 하는 데 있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사실 주간 보호지만 보호라는 말을 쓰지 않고 처음에는 활동이라는 말을 썼습니다. 그런데 이제 활동이라는 딱 명칭 아래 이제 당사자를 모집하기 시작했어요. 근데 저희가 당사자를 모집할 때 어떤 기준을 내세워서 선정하는 구조는 아니었습니다. 저희는 노원구 열여섯 번째로 시작하는 주간 이용시설이었는데요. 어, 나머지 열다섯 개가 이미 어, 티오가 다 차지 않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한테는 최중증이 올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저희는 어, 일부러 이렇게 선정하는 구조로는 가지 말자 이랬더니요. 정말 어, 최중증의 분들이 많이 오셨어요. 그래서 어머니들께 제가 어떤 포부로 어떻게 센터를 운영하겠습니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대부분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우리 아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 이 시간 동안 잘 보살펴 달라. 바라는 건 없으니 좀 받아만 달라. 이런 요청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 딱 보니까요. 저희가 진짜 지금 열여섯 분이 계시는데, 어, 이 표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대부분은 많은 부분을 전적으로 지원을 해드려야 하는 정도였습니다. 네, 그래서 저는 더, 아, 이 현실이, 아, 이거 활동이라고는 했는데 정말 보호로 가야 되는 거 아니야? 라는 생각에 조금 많은 마음들이, 어, 있었어요. 그래서 아, 제가 다시 한번 우리 어디로 가야 되지? 라는 깊은 고민에 빠졌는데요. 그때, 어, 저는 요 장면이 좀 생각이 났습니다. 사람 중심 생각 교육을 들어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요 슬라이드가 있는데요. 전 이 슬라이드가 굉장히 뇌리에, 어, 머리에 박혀 있었어요. 어, 우리가 보고 듣는 것은 우리가 찾으려 하고 들으려 하는 것에 따라 달라진다. 이게 뭐였냐면요. 제가 그 당사자의 important to하고 for, 그러니까 당사자를 위해 필요한 것과, 어, 당사자에게 어, 필요한 것, 이 두 가지를 생각하면서 보고 듣다 보면 그것이 보여지고 또 들려질 거라고 하는 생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당사자의 장애만 보지 말고 좀 가능성을 좀 바라봐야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네, 마음을 다잡았습니다. 그러다 보니까요, 제가 장애인 복지관은, 어, 이렇게 살펴보니까 네, 어, 이백오십 개가 전국에 있었어요. 근데 장애인 주간 이용시설은 몇 개나 되는지 혹시 아시나요?
그보다 세 배가 훨씬 넘는 팔백오십 개 정도가 있다라고 해요. 네, 모르셨죠? 네. 그래서 저는 저희의 역할이 어디에 있다라고 봤냐면 지역사회에 더 있다. 왜? 우리가 더 지역사회에 촘촘히 박혀있기 때문에 우리가 더 지역사회에 촘촘히 박혀있으니까 당사자와 함께 지역살이, 이웃살이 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어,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사람 중심 생각, 사람 중심 실천 조직으로 나아가기로 했기 때문에 저희는 당사자가 오시기로 한 다음에는 사람 중심 회의라는 걸 진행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사람 중심 회의의 과정이 저희 여기 적혀져 있는데 제가 조금 더 자세하게 네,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이제 피씨디 회의라는 걸 해요. 사람 중심 회의라는 것을 하고 어, 그리고 기록하고 계획을 이제 세우게 되는데요. 어, 이 회, 어, 회의에서는 주로는 어, 당사자분을 포함한 당사자분을 아주 잘 알고 사랑하는 가족분들이라든가 이전에 센터를 어, 다녔던 사회복지사 선생님들이라던가 아니면 이웃분들, 지인분들을 모셔놓고 우리가 사람 중심 이제 회의를 하게 됩니다. 거기에서는 어, 저희가 유지하고 싶은 것과 변화하고 싶은 것, 당사자의 좋은 점, 잘하는 점, 뭐 이런 것들을 서로 긍정적인 소개들을 하고요. 이야기를 나누고 이 센터에 왔을 때는 어떻게 지냈으면 좋겠는지 당사자의 관점과 또 가족의 관점, 그리고 저희의 관점으로 이야기를 나누거든요. 근데 그 관점이 다 다르겠죠. 그래서 그 불일치하는 것을 일치하는 과정을 통해서 저희는 계획을 수립합니다. 그 피씨디 회의를 할 때는 저희는 어, 사람 중심 생각에서 말하는 열한 가지 기술을 좀 사용을 하는데요. 어, 제가 여기서 열한 가지 기술을 다 말씀드릴 수 없기 때문에 요런 기술들이 있어요. 네, 요런 기술들을 가지고 이야기를 나누게 됩니다. 그래서 그 기술들을 통해서 저희가 당사자에게 필요한 것과 당사자를 위해 중요한 것을 찾는데요. 그것과는 이제 균형을 찾는 어, 또 과정을 걸칩니다. 이가 도대체 뭐지? 라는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요. 어떤 분은 단순하게 당사자에게 중요한 것이 그냥 여행이라고만 생각하실 수 있어요. 그런데 잘 한 번 더 왜인지를 어, 저희가 살펴보다 보면 그 여행을 같이 간 가족이 더 중요할 수도 있잖아요. 아니면 그 여행을 가져, 어, 가게 된 장소가 더 좋은 것일 수도 있죠. 그런 것들을 저희들이 계속해서 발견해 나가면서 당사자에게 중요한 것, 당사자에게 필요한 것 간의 균형을 맞추는 그런 연습들을 통해 저희는 계획을 어, 세워갑니다. 그래서 저희가 당사자의 이제 계획을 수립해서 지원하는 얘기들을 아마 오늘 우리 선생님들이 보여주실 것 같은데요. 네, 이야기를 들으시면서 어, 어떻게 균형을 찾았지, 어떻게 지원을 했지라는 이야기를 조금 들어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저희는 아까 사람 중심 회의를 통해서 기록하고 계획하고 지원한다라는 말씀 드렸는데요. 그 기록하는 과정을 통해서 저희는 한 페이지 소개서를 만들어요. 이걸 저희는 one page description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이 한 페이지 소개서는요, 저희가 지역사회에 나가서 활동을 할 때 도움을 받고 싶은 분들에게 저희가 소개를 해드리는 한 장의 긍정적인 소개 어, 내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이건 사실은 당사자가 좋은 도움을, 좋은 지원을 받고 싶어서 사실은 저희가 작성을 했는데, 저희가 이거를 활용하다 보니까 어떤 피드백을 받았냐면요. 어, 이 당사자를 알고 지원할 수 있어서 너무 좋다 하는 이야기까지 저희가 들을 수 있어서 이 소개서가 단순히 당사자한테만 좋은 것이 아니라 지원하는 분들에게도 매우 유용하구나라는 것을 저희가 현장에서 많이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그럼 저희가 계획을 세우고 지원을 하잖아요. 그럼 지원을 하는 과정이 한 육 개월 돼요. 육 개월마다 그, 어, 저희는 평가를 하는데요. 그 평가 역시 당사자와 또 당사자를 어, 사랑하고 애정하는 가족분들, 지인분들 다 모시고 저희가 평가회를 육 개월 동, 어, 육 개월 동안 했던 이야기들을 중심으로 합니다. 그래서 또 여기서 한번 저희는 유지해야 될 것과 변화해야 될 것들을 계속 이야기하면서 저희가 새롭게 조정하고 반영하고 이렇게 운영을 좀 하고 있습니다. 근데 저희가 이렇게 하는 이유는 결국 이것 때문이에요. 어떤 것 때문이냐면 저희는 이 사람 중심 생각에서는 네 가지의 라이프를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서비스 라이프 같은 경우는 단순히 건강과 안전에 관련된 부분만 해결하는 거예요. 그리고 오케이 라이프는 투와 포를 일정 부분 해결하는 부분들을 이야기하고 있고요. 즐거운 라이프는 투와 포가 모두 다 있고 당사자의 장점 중에 한두 가지를 살려서 강점을 사용해서, 어, 당사자를 지원하는, 그래서 지역사회가 좀 포용되는 그런 라이프를 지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최종적으로는 의미 있는 라이프까지 가는 건데요. 의미 있는 라이프는 당사자가 기여하는 삶을 살도록 지원하는 것인데요. 저희가 이걸 지원을 하다 보니까 다 의미 있는 라이프로 가면 너무 좋은데 사실 저희도 그렇게 하지는 못해요. 그래서 어떤 분은 서비스 라이프에 머물러 계시고 어떤 분은 즐거운 라이프에 머물러 계시는데요. 저희는 그 머물러 있는 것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그래도 한 단계 더 나아가려고 네, 노력 중에 있습니다. 근데 제가 사실 이 책을 쓰게 된 이유가 어떤 게 있었냐면, 제가 이렇게 막 해보자 해보자 해도 사실 따라와 주지 않으면 하기가 굉장히 어렵거든요. 저희 선생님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다 블링 블링 하시죠? 네, 다 <laughs> 신입들이 대부분이에요. 저 일곱 분 중에 네 분이 다 신입이시고요. 세 분, 세, 저를 포함한 세 명만 이제 경력이 있는데, 그래서 저는 사실 아, 우리 센터가 제대로 갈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많이 했는데, 제가 너무 깜짝 놀란 건 저희 선생님들이 너무 자신의 실천을 돌아보고 성찰하는 연습들이 너무 잘 되어 있다는 거였어요. 그래서 사실, 어, 생긴 지 얼마 되지 않았고 일 년밖에 실천하지 않은 시점에서 사실 책을 쓰기랑 너무 어려운, 어, 일이었는데, 제가 선생님들의 일지를 보다 보니까 저도 이제 반성하게 되고 감탄하게 하는, 어, 일들이 좀 있었습니다. 그게 뭐였을까라고 보면, 어, 저희가 다 당사자가 할 수 있다라는 믿음을 가지고 있었어요. 근데 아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저희는 최중증의 분들이 많고 대부분 많은 도움들을 드려야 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거기에서 아, 당사자가 할 수 있는 건 무엇일까? 아, 이거는 당사자가 할 수 있을 거야 라고 하는 믿음들을 다 너무 잘 가지고 계셔서 이 이야기를 제가 꽁꽁 숨겨둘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이것을 좀 세상에 알리고 싶다라는 생각을 먼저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이야기가 아주 거창하고 멋있는 이야기는 아니에요. 저희 아주 신입 사회복지사들이 한 이야기, 조금 자랑하고 싶은 이야기를 예, 저희는 모은, 어, 과정이라고 좀 생각을 해주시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제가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장애인복지관에서 근무하다 딱 여기 오니까 어떤 느낌이 있었냐면요. 사실 주간보호라고 하는 부분이, 어, 시설이 좀 열악하죠. 예산도 열악하고 시설도 열악하고 인력의 수도 너무 적습니다. 네, 저희는 그나마 좀 자치구에서 애를 많이 써주셔서 일곱 명이라고 하는 직원과 좋은 환경에서 지금 일을 하고 있는데요. 근데 사실 이렇게, 어, 물리적인 것이 열악하다 보니까, 어, 대부분의 많은, 어, 분들이 여기서 일하는 사회복지사도 전문성이 좀 떨어질 거야 라는 좀 인식들을 가지고 계시는 것 같았어요. 그게 저는 너무너무 어, 속상하더라고요. 자존심도 조금 상하고. 그래가지고 저는 아, 그렇지 않습니다. 저희도 이렇게 뜻있게 일을 하고 있습니다라는 것을 좀 이야기하고 싶어서 저희는 책을 네, 쓰게 됐습니다. 어, 저희는요, 아까 그 지역사일이 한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근데 단순히 지역을, 어, 이용하는 것이 아니라 당사자의 관계망을 다양하고 폭넓게 하는 데 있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저희는 평가를 할 때 실적을 몇 퍼센트 달성했습니다. 예산을 몇 퍼센트 썼어요. 이렇게 주로 평가하지 않고요. 당사자의 관계지도 변화를 봅니다. 그래서 전과 후를 살폈을 때, 아, 유급 지원자들이 좀 많았는데 이번에는 이웃들이 조금 많아졌네 라고 평가를 하는데요. 저희가 정말 지금 빨간색 표시가 있잖아요. 이렇게 저희가 한 일 년 정도 지원을 하니까 당사자의 관계망이 더 늘어난 것들을 저희들은 조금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네, 다음으로 넘어갈까요? 네, 저희가 책을 이렇게, 어, 쓰고 나서 판매 창구가 이렇게 넓지 않았어요. 서점에서 팔지 않았거든요. 근데 이게 아이에스비엔 번호가 있어서 서점에서 사실 팔 수는 있었는데 출판사가 이렇게 가치 있는 책은 출판, 어, 좀 이렇게 서점에 많은 수수료를 내고 팔 수 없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셔서, 어, 저희가 텀블벅에다가, 어, 이것을 네, 올려서, 어, 많이 봐주세요 이렇게 부탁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어떤 분에게는 제가 강매했어요. 네, 지금 강매하신 분들이 여기 <laughs> 강제로 초청받아서도 <laughs> 네, 와주셨는데요. 어, 너무 감사한 것은 사실 사주신 것도 너무 감사한데 어, 사주시고 아까 관장님처럼 읽어봐 주시고 이렇게 후기를 남겨주신 분들이 굉장히 많았고요. 또 더 감사한 것은 이제 읽어보시고는 더 추가로 주문하셔서 직원들이랑 함께 읽으면서 공부했다라는 말씀을 주셔서 저희가 굉장히 어, 많은 또 힘을 얻을 수도 있었고요. 또 어떤 분은 막 피자도 선물해서 막 보내주셨어요. 갑자기 피자가 배달이 온 거예요. 그래서 근데 막 제주에 있는 분이 막 보내주시고 이래서 저희가 매우 힘을 얻었던 시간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제가 이제 그래도 한 일 년 이렇게 사람 중심으로 하다 보니까 이런 고민이 빠지기 시작했어요. 우린 정말 당사자한테 자기 결정, 자기 주도권을 정말 드리고 있는가, 우리가 힘을 지배하고 있는 건 아닌가, 정말 힘을 나누고 있는 건가, 이런 고민들이 정말 있었습니다. 저희가 사실 자기 결정이라고 하는 부분은 이거 아니면 저거 이렇게 한정된 선택권을 드리는 것은 아니라고 저는 생각이 좀 들거든요. 그래서 아, 그럼 우리가 자기 주도 어떻게 해볼 수 있을까라고 생각했을 때, 아, 누구랑 언제 어디서 무엇을 어떻게 왜, 이 모든 것을 좀 당사자가 주도하고 결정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좀 하고 있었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가 어, 어떤 걸 좀 더 해볼 수 있을까라고 생각을 했을 때, 네, 지금 이천이십육 년도부터 어, 개인 예산제가 시작이 된다라고 해요. 그래서 지금 보건복지부와 네, 서울시는 넘겨주실래요? 네. 네, 지금 어, 시범 사업들을 하고 있고 올해 이제 발달장애인 시범 사업이 좀 진행이 됐잖아요. 근데 다 이 시범 사업 복지관만 주는 거예요. 사람 중심으로 해야 된다고 얘기하는데 우리 사람 중심 되게 잘 하고 있는데 <laughs> 저희도 줬으면 좋겠는데 그렇지 않아서 저희가 자체적으로 좀 시범 사업을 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외부 지원 사업 받아서 지금 저희는 자체적으로 좀 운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 지금요 저희가 어떻게 하고 있냐면 당사자와 어떻게 하루를 좀 계획을 하고 나갈 때 보통은 당사자와 계획을 미리 수립을 하잖아요. 그러면 우리 선생님들이 그 계획서를 멋들어지게 써서 이제 저희한테 결재를 받습니다. 그런데 이런 일이 생기는 거예요. 당사자랑 롯데월드를 가기로 했는데요. 딱 가기로 한 날 와가지고 어, 저 롯데월드 가고 싶지 않아요, 선생님. 오늘은 그냥 시원하게 영화관 가서 팝콘 먹으면서 영화 볼래요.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그럴 때 대부분 사회복지사분들이 어떻게 하시는지 아세요?
정말 영화관을 갈까요? 어, 그렇지 않더라고요. 어떻게 하냐면, 아, 누구누구 씨 오늘 저랑 롯데월드 가기로 했잖아요. 막 설득을 하는 거야. 제가 간식 하나 하기로 한 거 두 개 사드릴게요. 막 이렇게. 그리고 막 더우니까 그러면 좀 시원한 데 앉아서 카페도 좀 들리고요. 그렇게 이렇게 좀 설득하는 모습들을 좀 발견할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우리 그러면 이번에는 계획서를 쓰지 말고 가자, 이렇게 결정했습니다. 왜냐하면 어, 저희 열여섯 명 있는데 한 사람당 한 시간씩만 계획을 짜도 열여섯 시간인 거예요. 다 바꾸시진 않겠지만, 그럼 우리 그 시간을 그냥 버리지 말고 당사자 당일날 즉흥적으로 당사자의 결정에 따라서 한번 움직여보자. 그래서 담당하는 사회복지사 꼭 가지 않고요. 어, 픽 당하면 그 사람이 가야 합니다. 네, 근데 이게 행운인지 불행인지 저희 팀장이 가장 많은 픽을 당해가지고, 네, 저희 팀장이 가장 많이 이제 외부에 나가서 함께 시간을 좀 보내다 오게 됐는데요. 다만 사람들 다 그래요. 어, 이거 계획서 안 쓰니까 너무 좋겠다. 저희 직원도 처음엔 좋아했어요. 근데 결과 보고서를 제가 잘 쓰자라고 했어요. 어떻게 주도성을 살려드렸는지. 그러니까 그 부분이 오히려 더 어려운지 다시 계획서 쓰자는 이야기도 네, <laughs> 나오기도 했습니다. 저희가 어, 사실 이 책을 쓰는 과정이 쉽지는 않았어요. 그리고 저희가 책 발표회도 여러 번 했고 저희 기관 방문도 많이 와주셨는데 제가 막 이렇게 자랑을 하니까 다 직원들 얼굴 이렇게 쳐다보시면서 아, 직원들은 어, 힘들어하지 않았나요? 이렇게 많이 물어보셨습니다. 근데 앞에 아마 이야기 나와 있는데 많이 힘들어했어요. 신혼여행 가서 쓰기도 했고 막 밤새워 쓰기도 하고 막 그랬더라고요. 네, 힘들지는 않았다고 말씀드릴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저희가 이 책을 다 쓰고 나서 두 번의 책 파티를 했어요. 한 번은 당사자분과 가족분들을 모시고 주인공이 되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하고 책 발표회를 했고요. 두 번째는 저희 직원분들 신입 직원이니까 부모님들이 여기 어떤 곳인지 너무 궁금할 것 같으신 거예요. 그리고 센터장이 괴롭히는 건 아닌지 제 얼굴도 보고 싶어 하실 것 같아서 다 가족분들을 모시고 저희가 책 발표회를 했습니다. 그리고 나니까 얼마나 감동의 현장이 됐겠어요. 그리고 나서 제가 우리 이제 책 내년에 어떻게 할까? 이제 그만 쓸까? 이렇게 얘기했는데 그 마음에 저는 사실은 한 번 더 쓰자라는 이야기가 담겨져 있었겠죠. 근데 당연히 직원들이 한 번 더 쓰자라고 이야기를 해주셔서 저희가 지금 또 책을 쓰고 있어요. 저희가 책 마감이 지금 원고가 월요일까지거든요. 그래서 아까 저 비행기에서 그 좁은 저희 오늘 저가 항공 타고 왔는데 다들 무릎에 <laughs> 올려놓고 또 이렇게 쓰는 모습들을 제가 볼 수가 네, 있었습니다. 이번에는 아마 저희가 자기주도성을 살린 이야기, 개인 예산제 관련된 이야기를 조금 더 담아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까 저희 직원 일곱 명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저희가 이직률이 없었어요. 최근에 한 명 있었어요. 제가 이 말 정말 하고 싶지 않지만 네, 최근에 한 명 있었고요.
네, 여태까지 사실 이직률이 없었습니다. 근데 아까 제가 초반에 말씀드렸지만 제가 이 현장에 올 때 많은 분들이 저한테 일 년 내내 채용할 걸 이렇게 이야기하셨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저는 사실 채용이 없어서 네, 이 부분을 되게 자랑 삼았어요. 근데 제주도는 거의 이직률이 많이 없으시죠. 네. 근데 서울은 진짜 이직률이 높거든요. 그래가지고 저는 어디 가면 사실 저 이직률이 없어요 하면 박수도 많이 받았는데 여기는 뭐 다 그런 거 아니야 <laughs> 이런 표정이신데, 사실 저희가 왜 이직률이 없을까라고 하는 부분을 어, 원인을 저희가 이제 되짚어 보니까 저희는 학습하는 조직이었기 때문에 그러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연구자료 막 찾아봤어요. 그랬더니 정말 학습하는 어, 조직은 직무만족도가 매우 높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리고 어, 이직률도 많이 감소하고 있다라는 이야기를 어, 저희가 발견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어, 저는 계속해서 지금 뭐 책도 쓰는 것도 하고 있고 저희도 계속 사람 중심 생각에 관련된 교육, 개인 예산에 대한 교육, 자기주도에 대한 이야기 서로 나누고 있는데, 그럴 때마다 가끔 아, 정말 직원은 성장하고 싶은 걸까? 라는 어, 좀 고민이 생기는 거, 내가 직원을 괴롭히고 있는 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는데요. 그 연구자료를 계속 살펴보다 보니까 직원들이 대부분 사회복지사들은 모두 다 성장하고 싶은 욕구가 있다라고 합니다. 전문가로 인정받고 싶어서, 또 아니면 당사자의 더 나은 지원을 좀 위해서 성장하고 싶고, 또 소진을 피하고 싶어서 이렇게 성장을 하고 싶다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근데도 성장의 욕구가 없어 보일 때 있지 않나요, 기관장님들? 아, 우리 직원들은 좀 성장 안 하고 싶은 것 같아. 네. 근데 저도 직원일 때가 있었잖아요. 성장 안 하고 싶을 때가 있었어요. 왜였냐면요, 일이 너무 많고 여유가 없어요. 네, 성장할 틈이 없습니다. 그리고 의견을 내도요, 반영되지 않을 때가 있고요. 어, 실컷 교육 보내주셔서 갔다 왔는데 좀 이거 적용해 보려니까 네, 적용할 수 있는 상황도 잘 마련되어 있지 않고요. 또 도전했다가 실패하면 야, 너 때문에 실패했잖아 라고 하는 또 탓도 듣기 싫은 상황들이 있었죠. 그런데 이제 제 이제 사회복지 멘토분께서 어, 이런 어떤, 어, 직원의 성장 욕구가 없어 보이는 이런 원인들을 좀 탈피하려면 비전도 열심히 공유해야 되고, 또 역량 개발도 지원해야 되고, 학습 문화도 잘 조성해야 된다는 말씀도 주셨고요. 그리고 센터장이 자리에 있거나 없거나 늘 기준이 있어서 직원들이 마음 편안하게 결정하고 지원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이야기도 좀 주셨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그렇게 하려고 노력하고 있고요. 더불어서 기록하는 조직이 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기록이, 어, 선생님들의 그 실천을 좀 돌아보고 성찰하게 하고 더 나은 실천으로 나아가는데 매우 도움이 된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저희도 어떤 일이 있었냐면 사실 일곱 명이 그 안에서 복작복작 거리다 보면 사실 각자가 어떻게 지원하는지가 눈에 다 보일 것 같은데 저희가 책을 쓰고 나서 저도 깜짝깜짝 놀랐어요. 아, 선생님들 이렇게 지원하고 있구나.
어, 이런 마음으로 지원하고 있구나. 이런 서로 이해할 수 있는 또 폭이 돼서 좀, 어, 조직 안에서도 서로 소통할 수 있지 않았나라는, 어, 생각이 들었습니다. 근데 사실 기록이 아무리 아무리 부담을 주지 않으려고 해도, 어, 굉장히 부담이 되는 일이에요. 근데 이걸 어떻게 하면 성장의 도구로 인식하게 할까? 이게 저한테도 굉장히 고민이 됩니다. 그래서 사실, 어, 기록만 해도 됐잖아요. 근데, 어, 직원들이 요걸로 가지고 성취감을 느껴볼 수 있도록 하면 어떨까라고 하는 것 때문에 책으로 내기도 했고요. 사실 저희는 이 책을 구슬 깨는 실에다가 냈는데 구슬 깨는 실의 대부분의 책이 먼지가 쌓여간대요. 근데 저희는 너무 감사하게도 저희 인쇄한 모든 전량을 다 판매할 수 있었습니다. 뭐 여기 오신 분들이 또 도움 많이 주셔서 그런 것도 있었고요. 그리고 또, 어, 일부러 또 이렇게 발표하는 자리도 이제 많이, 예, 마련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도 이제 기관장이 되고 나니까, 시설장이 되고 나니까 여기저기 그래도 발표할 수 있는 기회가 있는데, 우리 선생님들은 학교를 졸업하고 나서는 더 이상 앞에 서서 발표하는 일이 많지 않은 거예요. 근데 좀 발표를 부족하지만 발표하고 선생님들한테 격려받는 것을 통해서 자신들의 성장을 조금 더 확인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는 마음으로 오늘 이 자리도 오게 됐습니다. 어, 저는 이 아인슈타인이 한 말 중에 이 말을 굉장히 좋아해요. 나에게 한 시간이 주어진다면 오십오 분은 문제를 정의하는 데 사용할 것이다. 어, 보통은 저희가, 어, 당사자의 어떤, 어, 새로운 면들을 발견하고, 어, 또 그것을 또 듣고 하는 그 모든 과정에는 사실 아주 적은 시간만, 어, 사용하고, 어, 대부분은 멋진 계획을 세우는데 많은 시간들을 세우거든요. 근데 저희가 사람 중심 생각을 하면서 저희는 조금 바꿔져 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는 당사자를 발견하고 당사자의 이야기를 경청하는 데 더 많은 시간을 좀 투입하고 계획을 짜는 데에는 조금 더 어, 시간을, 어, 좀 적, 적게 하려고 하는 노력들을 좀 하고 있습니다. 근데 사실, 어, 너무 아름다운 이야기지만 저희도 이것들 때문에, 어, 업무하는 스타일이나 시스템이나 전체적으로 디지털화하는, 어, 과정들도 하고요. 또 유연하게 또, 어, 조직 문화를 만들어가는 노력들도 하고 있는데, 오늘 그 이야기까지는 너무 길어져서 할 수 없지만, 어, 저희가 오늘 하는 이야기를 통해서 저희가 자랑하려고 온 거거든요. 근데 자랑기 때문에 다 잘해서 이야기한 거는 이야기하러 온 건 아닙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저희 직원들이 좀 쉼도 갖고 또 오늘 이 자리를 통해서 격려도 받았으면 하는 마음으로 왔기 때문에, 어, 저희가 다 한창 후배거든요, 여러분들의. 그래서 많이 박수해 주시고 잘했다, 앞으로 잘해라 이렇게 격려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